이라고요?
네, 한 번 더 하늘.
아래 봤다가 하늘 보고 한숨 쉬면 암전이야.
네.
다시 미자 나갔다부터 해주세요. 이거 아무렇게나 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저기 조명이랑 호흡이 맞아야 돼.
네.
알겠지? 다시 미자 나갔다. 아이고 가슴아. 아이고. 거긴 정면이야. 하늘 봐. 다시.
네.
미자 나갔다. 오케이. 조명 조금 서서히 암전하려고 해야 될 것 같아. 준비를.
네.
동선 나오면 무조건 그린. 동선 나오면 무조건 그린.
네.
자, 울었냐?
왜 온 거요? 혼자 있고 싶은 게 어서 가.
싫은데? 너는 언제 내 말 들었냐? 너네 엄마 뭐 거짓말 하고 싶어서 했겠냐? 왜 우냐 또?
불쌍해서. 우리 언니가 너무 불쌍해서.
계속 빨리.
네 인생이나 내 인생이나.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우리 집에 돈 많아. 그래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다 해결해. 돈으로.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잖아. 근데 난 그 돈이 싫어. 내가 우리 엄마 아빠 관심 좀 끌어보려고 그러면 그 돈이란 게 나서서 다 깽판 친다니까. 그것도 모르고 우리 엄마 아빠 내가 복에 겨워서 그렇대. 뭐 그렇기도 하고. 내 소원이 뭔지 아냐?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번 실컷 맞아보는 거야. 돈이나 뿌리는 그 손으로 한번 맞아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게 내 소원이야.
근데 너 우니까 진짜 못생겼다.
뭐? 아이, 소원이라면서.
씨, 이게 좋냐? 아니, 너 웃었어?
<laughs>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너 그런 것도 믿냐?
야, 그거 진짜거든?
봤어?
아니, 본 건 아닌데, 야, 서울에 있는 걸 믿어.
그거 보고 말한 거 아니요?
진짜야. 아니, 야, 진짜라고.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이게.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왜 화이트 먼저 켜지지? 소연아, 왜 여기 화이트 먼저 켜지지?
네? 화이트요?
어, 방금 바가 먼저 켜졌는데.
어, 제가 실수로 안 켜졌나? 지금도 혹시 그런가요?
아니, 지금은 안 그래. 일단 이어갈게요, 배우.
이거는요, 지가 어릴 때부터 그 친구랑 같이 찍은 사진첩인데요. 지가 얼마 전에 큰 실수를 했거든요. 이걸 주면 좀 풀어질란가 해서요.
그 친구도 그 사진을 보면 영숙이의 마음을 이해할 거야. 자, 그 다음은 선옥이가 나와서 해볼까?
저요? 밤새서 만들었는데 아, 좋아하실란 거 모르겠네요.
아, 내가 이걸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고맙다. 그다음은 그래, 향자가 나와서 해볼까?
없는디요. 쌍이란 것은 그런 쬐깐한 거에 관심 갖지 않아요. 학교 일만으로도 얼마나 골치가 아픈데요.
어, 그래? 향자가 빨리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은 미자가 나와서 해볼까?
저기 뭐예요?
돌 아니야?
이걸 줄 거구만요.
돌을? 선물치고는 특이한데?
이 돌말이여요. 세월이 흘러 흘러 다 닳고 닳아서 둥그레질 때까지 사랑해줄 거구만요.
뭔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부러운걸?
뭔데?
야, 아니, 니가 아니여.
나 아니야? 나요? 어? 아, 그래. 수영이가 나와서 한번 해보자.
패션 너무 느리다. 좀 빨리빨리 지나가자.
눈물 많은 친구한테 이걸 주려고요. 앞으로는 울지 말라고.
수영이가 아주 멋진 선물을 준비했구나. 그 선물을 주는 마음 변치 않길 바란다. 자, 너희들 체육대회 준비하느라 많이 힘들지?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다. 쉬어라! 역시 잘생겼어.
아, 우리 포기하기로 했잖여. 아, 선물도 못 준다냐? 아, 그나저나 어쩔 것이여.
나한테 다 생각 있다.
빨리 넘어가.
얘들아, 우리 나가서 체육대회 연습하는 거 있죠?
좋아! 나한테 다 생각 있다게.
아니, 없잖여.
들어봐.
아니야.
안 나갈겨?
아우, 또 왜 그려? 이번에도 씨름대회에서 1등 하려면 연습 많이 한다면서.
아, 니들끼리 가.
아, 얼른 가게 일어나.
아이, 가자. 네 에이스잖여.
맞아, 니 역할을 왜 해?
아, 1등 먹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유, 진짜.
아우,
진짜.
저 그 뭐냐, 지금 민서 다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민서야, 잠깐 나와봐.
원래 인서가 더 먼저 나가지 않나?
같이 가면
그 당번처럼.
민서 나와봐.
누가 민서 한번 챙기고 가자.
인숙이가 챙기는.
얼른 가게 일어나.
야, 빨리 나와. 그래서 가. 알겠지? 자, 민서 하고 있다. 옮기고 있다. 나 나간다.
가자.
아이, 얼른.
아이, 네 1등이잖여. 1등 먹어야지.
야. 오케이. 조명 완전히 아웃되고 음향 나오는 거야. 다시.
네?
자, 조명 완전히 아웃되고 음향 나오는 거야. 지금은 조명이 암전되면서 나오는데 안 돼. 자, 애들 나간다. 조명 암전. 아니, 천천히 암전해.
네.
조명 암전. 오케이.
이거 조명 안 해?
네?
축제 조명 안 해?
네,
축제 조명 해봐. 이거 깜빡깜빡 불꽃놀이 조명 그거.
뭘 똑같이
다시 처음부터 할 거야. 다시 처음부터 할 거야. 음향 다시 처음부터 할 거야.
암전부터 할까요?
네. 자, 암전 됐다. 음향 나온다. 잠깐만 음향 멈춰볼래? 자, 조명아.
예?
8번 틀어. 8번.
8번이요?
10번. 저기야. 저기 하선아?
네?
안 보이네. 원래는 몇 번 틀어, 하선이?
원래 9번 틉니다. 아, 그러면 2번 틉니다.
2번 말고
네. 6번?
6번 틀면 하선아, 조금 더 하수 쪽, 상수 쪽으로, 하수 쪽으로 가봐.
네?
거기서 짠하자.
네.
다시 저기 지민이.
지민이는 9번 틉니다.
지민이 상수 쪽으로 좀 더 가.
잠시만요. 네.
지민이 9번 튼다고?
네, 9번.
9번 말고 4번 틀어볼래?
4번이요.
다시. 자, 다시 한번 틀어볼게. 4번 끄고.
9번.
아, 4번 틀면 너무 영은이가 보이는데. 9번.
또 9번.
7번. 하선 좀 더 앞으로 나와볼래? 앞에 봐봐, 앞에. 아, 안 되는데.
하선이 하나도
아, 이상한데, 조명이. 그리고 9번 같이, 여기서 9번 틀어봐.
9번이요.
6번 틀고 9번 틀어봐.
잠시만요.
조명이 너무 이상한데?
6번, 9번, 9번. 원래 이렇게 틉니다.
일단 알겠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노래. 내가 깜빡깜빡 언제 나온지 알려줄게.
네.
다시 할 거야. 지민이가 안 웃었어. 너 돌 때부터 웃어야지. 다시. 전체 조명 들어가고 영은이가 노래 부를 때 깜빡깜빡이야.
깜빡깜빡. 아, 네.
자, 다시 음향.
잠깐만, 잠깐만. 조명아, 왜 두 번에 걸쳐서 전체 조명이 됐지? 왜 두 번에 걸쳐서 전체 조명이 됐지? 한 번에 전체 조명이야. 다시. 음향 가주세요. 신나게 분위기를 신경 버려라. 그렇지. 좋아요. 안 웃어. 안 웃어. 한 명 딱 집어. 거기는 너희 자식. 집어. 텐션 안 올리지. 다시 한다. 텐션 안 올리면. 안무 틀린다. 신나게. 신나게. 다시 할게, 처음부터. 지민아 정신 안 차리지? 자, 다시 할 거야.
아, 아, 너는 역시 내가 없어.
왜 지민아 뭐?
참 기억을 못해요.
그건 어쩔 수 없어. 저 봐 들었다 봐.
아, 오케이.
정신 차려. 오늘 12시까지 가산이 있더라. 너는 다 돌릴 거야.
에이! 에이!
안 웃으면 죽여버려. 야, 니네가 관객들을 웃겨야 돼. 관객이 니네를 웃기진 않아.
맞춰라. 흔들어, 더 흔들어! 전체 조명 좀 줄여볼래? 전체 조명 좀 줄여봐. 전체 조명 줄이고 깜빡깜빡이 더 잘 나오게 해보자. 뭐야, 왜 안 나와? 정신 안 차릴래? 깜빡깜빡 나오는 순간에 있잖아. 영훈이 앞에 나오는 순간 전체 조명을 좀 줄여야 돼.
아, 네.
알겠지?
그리고 네.
알겠지?
네. 그거면 돼요.
어.
네.
그리고 이렇게 와, 이야, 짝짝짝 할 때는 LED 끄고 전체 조명 다시 살리고.
네.
자, 이어서.
자, 지금까지 고향자 그리땅들의 장기자랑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36회 장춘여고 씨름대회!
영수가 화이팅!
주영이 화이팅!
영수가, 너도 흰 티를 입던지 뭐 검은 티를 입던지 해야 될 것 같아.
네.
교복을 입고 싹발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알겠지?
네.
어. 왜 조용해지지? 왜 조용해질까? 왜 조용해지지? 아직 손바닥 내밀지도 않았는데 다시 해! 영수가 우와! 예! 털, 털, 탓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이겨라! 이겨라!
어때요? 니는 나한테 안 돼야.
맞다. 조그만 게 힘이 장난이 아닌데?
런 돌려고 했는데
인자 학생부 1등도 뽑았은 게 우리 선생님들 중에도 1등을 가려야지 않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 여러 말 할 거 없고 우리 교장 선생님과 우리 선도 아니 우리 최말숙 선생님의 씨름 한판 대결을 하겠습니다.
아니 쌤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뭔 짓이요?
선생님이 지들이 하라는 대로 하시란게요.
추억이에요.
아야 선생님 한번 해보시라. 아 빨리.
아따 멋있네.
빠르게 빠르게.